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프 루비콘 차량입니다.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. 해당 차량은 스포티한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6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. 최근 광택 작업을 마쳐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5,046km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확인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